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엄청 큰 커피를 들고 출근을 했습니다. 제가 기프티콘이 삼천 원이 남아서 이게 딱 삼천 원이더라고요. 아침 커피 마시면서 출근을 했고요. 어, 아, 근래에 어제까지 많은 일이 있었어요. 저는 정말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제 뭐 기프티콘 삼천 원 남기도 했지만 너무 피곤해가지고 커피를 사서 출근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마침 이렇게 엄청나게 큰 게 있어서 요거를 산 거거든요. 오늘 이 정도의 카페인이 필요한 것 같아서 제가 <clears throat> 목이 한번 아픈 이후로 어, 잠을 잘못 자면은 피곤함이 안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어, 어, 저의 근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꾸준히 일주일에 두 개씩 올리려고 해요. 일, 어, 일에 조금 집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갖고 그럴까? 그러려고 하는데 아유, 제가 이제 저번 영상이 렌즈가 이제 에이에프가 안 돼서 에이에스 센터에 들어간 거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건 이제 오늘이 화요일이고 목요일에, 목요일쯤에 기사님께 연락이 온다고 제가 안내를 받았어요. 이틀이 남았고 목요일까지 이렇게 시간이 안 가고 긴지 음, 모르겠고 판매자분과는 그 연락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 말씀드렸을 때 그, 어, 수리비는 이제 말씀을 해주, 해달라고, 어, 답장이 왔고요. 근데 그거는 뭐 목요일 돼봐야 아는 거죠. 그리고 아, 그 광고 준비를 했지 않습니까? 그 광고에서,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광고였죠. 근데 그 광고에서 떨어졌습니다. 이 차 심사 때 이제 반려를 당했고, 그, 뭐, 그 이유를 알려주세요. 너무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유를 알려주시는데, 이제 다음번에 제가 시도를 할 때 그 이유를 보완을 해가지고 이제 신청하면 되니까 그 이유가 그거였어요. 그, 그, 어, 목적이 확 그렇게 강하지 않다. 목적성이 강하지 않다. 어, 제가 요, 요거는 제가, 예, 제가 아직 이 업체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자세히 공부를 하고 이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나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목적이 명확하지가 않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어, 그게 저도 뚜렷한 목적을 갖고, 어, 상세 페이지를 만들었다는 생각은 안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내가 떨어질만 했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 이제 다른 스타일로 이제 같은, 같은 사진과 같은, 어, 그런 컨셉으로 광고를 내면은, 냈다가 떨어지면은 다시 심사를 신청했을 때 그게 안 돼. 어차피 그 읽지를 안, 않으신데 심사를 안 하신대요. 저의 계정이 있으니까. 네. 다른 걸로 이제 제가 하반기 때 준비하려고 했던 걸로 다시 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타이밍이 그게 안 맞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거는 빼고 <clears throat> 일 차원적으로 해왔던 광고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근데 그것도 이번에 하려고 했던, 음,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조금 접목을 어떻게 시킬까 생각을 하려고 해요. 그걸 이제 오늘, 오늘 큰 이야기 없기 때문에 오늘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사월, 오월 안에 이거를 좀 해놔야겠죠. 그래서 그 광고는 떨어졌다. 그리고 렌-, 렌즈는 샀지만 에이에스 센터에 들어갔다. <laughs> 그리고, 그리고 또 어제 처음으로, 처음으로, 어, 삼 년 만에 이게 뭐 좋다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뭐 엄청 안 좋다고 할 수도 없는 리뷰가 달렸습니다. 제가 그 리뷰를, 리뷰를 한번 보자면 이게 있어요. 어, 그 리뷰가 사라졌네? 그분이 지우셨나봐요. 엥? 그 리뷰가 사라졌네? 오, 리뷰가 사라졌어요. 어, 뭐야? 리뷰가 사라졌어요. 오, 어제 뭘, 근데 그, 이, 이거를 제가 캡처해, 그 손님께서 캡처를 해가지고 한 게 있거든요. 뭐라고 그거를 달아주셨냐면, 오, 리뷰를 지우셨네. 왜 지우셨지? 오, 리뷰가 왜 사라졌, 왜 지우셨지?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리뷰가 좋아서 갔는데 그냥 그랬습니다. 친절한지는 잘 모르겠네요. 빨리 찍고 보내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요렇게 이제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답글을, 답글이 사백 자 한정이더라고요. 내 생각을 꾹꾹 눌러 담아야 돼.
근데 이걸 처음 봤을 때 제가 약간 쎄하긴 했어요. 쎄하긴 했는데, 가시를 쎄하긴 했는데, 어, 요거를 이제 제 성질머리대로 답글을 달 순 없어요. 그 많은, 어, 입장부터 많은 일이 있었지만 제 성질대로 그거를 팩트로 다 적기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고 이렇게 다 적기에는 이게 사백 자 한정도 있고 그 많은 분들이 보는 공간이잖아요, 리뷰라는 게. 그래서 제 답글로 인해서 사진관 이미지가 정해지는 거고, 그래서 일단 한 사, 사십 분 정도를 그걸 읽고 사십 분 정도를 가만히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달까? 왜냐면 저도 이거 보고 아, 그 과정을 전 아니까 아 싶어서 열이 받은 채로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쓰면서 한 세네 번 수정을 해서 이제 초안을 만들었죠. 그 초안을 쿠션어 만렙, 부드럽게 말하기 만렙, 돌려 말하기 만렙인 F인 친구들에게 보냈어요. 이제 처음에 한 명한테 보내서 마지막 요거는 뺐으면 좋겠다. 대신 요렇게 적으면 어떠냐 해서 초안을 막 컨펌을 받고 올렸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친구에게, 아시죠? 저 모자 선물해준 이제 소연이한테 보내서 아니, 그 말해줬어요. 이거 내가 답글 달았는데 한번 봐줄래? 이거 어떤, 어떤지? 그래서 소연이가 진짜 어, 어, 예쁘게 말하기 달인이에요. 진짜 완전 장인. 그래서 요, 어, 제, 저의 상황도 얘기를 듣고 제가 여기서 또 이제 그 이런저런 이렇게 사실을 얘기할 수 없어요. 저만의 공간이고 제가 이렇게 약간 저의 의견만 들으시니까 제가 뭐 이, 그렇게 말은 할 순 없지만 이걸 토대로 해달라. 그래서 이렇게 또 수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수정 답글을 달았죠. 제 답글을 보고 그분이 그 리뷰를 또 자기 입맛에 맞게 불리한 거는 쏙 빼고 다르셨더라고요. 수정을 해서. 그래서 <laughs> 저도 진짜 쫌생이처럼 <laughs> 그걸 또 수정해서 달았습니다. 그래도 오늘 지우셨네요. 제가 원래는 하루 정도 그렇게 놔두고 뭐가 문제였는지 서로 일단은 대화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걸 통해서. 네. 그래서 어제 그렇게 달고 하루 놔두고 오늘 이제 네이버에 요거, 요런 거를 네이버가 이제 별점 제도를 없앴잖아요. 저도 일 년차 때만 별점 제도가 남아, 일 년차 때 별점 제도를 했었고, 그때 일 년차 때 별점이 지금 남아있는 거거든요. 별점 제도를 없애고 그걸 이제 악성으로 이용해가지고, 어, 악용해가지고 뭐 받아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걸 없애고, 리뷰 요걸로 했는데, 그래가지고 좀 자영업자한테 좋은 방향으로 많이 해주셨어요. 네이버에서 해줬어요. 근데 요런 거는 어, 매출 하락 그리고 명예훼손 요런 걸로 신고를 해서 리뷰를 지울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네이버에서 읽고 확인을 하겠죠. 근데 요게 시간이 걸릴까봐 요 과정에서 네이버도 얼마나 뭐 우리나라 자영업자가 얼마나 많은데 그걸 얼마나 많은 거를 확인을 하겠어요. 그래서 시간이 걸릴까봐 답글을 최대한 부드럽게 달아놓은 거고, 이제 오늘을 신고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이거를 지우려고. 그리고 그날 영수증을 받아간 팀이 있어요. 이제 한 1시간 반, 두 시간 거리에서 매년 찾아와 주시는, 찾아오셔서 더 가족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좀, 음, 그 위에 이게 첫 번째 리뷰로 보일까봐 그 위에 덮어주셨어요. 그래서, 어, 멍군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이 리뷰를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우셨네요. 왜 지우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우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답글을 어떻게 달았냐면, 제 속마음을 정말 백팔십 도 돌려서 달은 거거든요. 이제 달았어요. 안녕하세요. 최대한 친절하려 노력하고 있으나 이렇게 느끼셨다니 죄송스러운 마음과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증명, 증명사진을 찍으러 오신 거였어요. 증명사진과 프로필 사진은 수정 범위가 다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 번, 일 이렇게 해놨어요. 증명사진은 해당 사진의 크기 안에서 나오는 부분까지 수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증명사진으로 촬영하셨으나 프로필만큼 나오길 원하셔서 오전 손님이라 추가비 없이 진행해드렸습니다. 보통 오픈 때 손님 오시면은 무량을 요구해도 오픈 때 사장님들은 아실 거예요. 오픈 때 기분이 안 좋아지면은 진짜 그날 하루 일이 꼬여요. 그래서 저는 오, 그 오전 손님이어가지고 그냥 좋게 좋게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 번, 수정 시 옆에서 보셨으며 원하시는 부분 더 있으신지 출력 전까지 여쭈었습니다. 솔직히 어, 이거에 대한 답변은 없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정 시 옆에서 보고 원하시는 버-, 부분이 더 있으신지 출력 전까지 제가 항상 여쭤봐요. 아쉬우실까봐 몇 번을 여쭤봐요. 근데 더 괜찮대요. 그래서 뽑았어요. 근데 빨리 찍고 보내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건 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빨리 찍고 보내려는 느낌이, 느낌을 주려면 이렇게 물어볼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달았고요. 삼 번. 당일 전화 예약 시 당일 전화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두 시에 오신대요. 근데 제가 두 시에 이제 예약이 있었어요. 그래서 두 시 예약이 있다는 점 안내 드렸으며 네 시 이후를 추천드렸지만 이제 한 시 반에 오신대요. 한 시 반에. 네? 네, 이제 한 시 십 분 조금 넘어오셔서 다른 남성분들보다 오래 해드렸지만 전달이 안 되었나 봅니다. 요 부분을 이제 서윤이가 고쳐준 거예요. 너무 예쁘게 말을 그 전에 과정이 있었지만 이렇게 설명이 또 오래 걸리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예쁘게 고치, 고쳐준 걸로 수정을 했습니다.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죄송합니다. 더 친절한 사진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어, 이제 요렇게 저의 그, 그 과정이 사실 요건 제가 부드럽게 이제 F 친구들에게 초안을 보내서 몇 번을 다듬고 다듬고 해서 많은 분들이 보는 공간이니까 이렇게 올려놓은 거지만 정말 그 친구들은 저 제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팩트를 다 알고 이렇게 고쳐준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어, 오늘 시-, 여기서 저, 영상 찍으면서 신고도 하고 이제, 어, 삼 년 만에 처음 이런 리뷰가 달려서 약간의 신기함, 신기함과 좀 기념적인 날이었다, 좀 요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도 요런 게 달리고 요렇게 대처를 하고 이런 문장으로 이렇게 돌려 말할 수 있구나라는 걸 배웠거든요. 그런데 리뷰를 지워서 약간 의문이고 좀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신청을, 삭제 신청을 했을 때 시간이 걸릴 거고 그 시간 안에 손님들이 저렇게 볼 거 아니에요. 저 리뷰를. 그래서 제가 답글로 해명을 달아놓은 거고, 해명인 거죠. 사실 제 입장을 해명한 거죠. 대신에 많은 손님들이 사진관 이미지를 안 좋게 보시지 않을 정도로 해명을 해놓은 거고, 이분께서, 이분께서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끼셨는지 보시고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찾아오시거나 이, 이 답글로 이제 대화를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였습니다. 네, 지우셨네요. 그래서 오늘 이제 지우려고 했는데 뭐 그렇게 됐습니다. 이걸로 사실 제가 지금 뭔가, 어, 유튜브, 제 유튜브가 아주 조금의 세미 알고리즘? 뭐 그런 것처럼 영상 하나가 도나 봐요. 그래서 그게 조회수가 이천이 넘었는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일주일 조금 안 된 사이에 구독자분들이 백 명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때 노를 저어야겠다 해서 많은 분들이 수요일이랑 일요일이나 수요일이나 토요일에 영상을 올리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렇게 두 개씩 지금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겠다, 두 개씩 올리려고 했었어요. 근데 참 내일이 수요일이니까 내일 올릴 영상이 없었는데 요걸로 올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어, 컨텐츠 생겼다 했는데 리뷰가 사라졌네요.
그래서 또 오늘 아침에 씻으면서는 그런 생각했어요. 손님들 기준의 친절함은 무엇일까? 제가 정말 불친절했을 수도 있으니까. 그분의 기준에서는. 손님들의 기준의 친절함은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또 했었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그거 있어요. 선을 넘거나 정말 손님들도 예의가 없으시거나 그러면 저도 똑같아요. 똑같이, <laughs> 똑같이 예의가 없습니다. 장사 이렇게 하지 말아라 이런, 어, 이런 분들도 당연히 뭐 계셨는데 손님한테 친절해야 된다 이랬는데 저는 저한테 제가 높은 금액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는 제 사진관 검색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어, 이, 내가 이 금액을 받고 이 정도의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나? 이렇게 무리한 부탁을 하고 이렇게 예의가 없고 이 돈을 받고 내가 이런, 이 정도의 스트레스를 받고 약간 자존감이 무너져야 되나? 좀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사람 한 명 안 오면 어차피 다른 사람, 새로운 사람 한 명 올 거다. 그런 생각하고 그냥 저는 똑같이 싸가지 없게 하고 받지 않습니다. 똑같이 행동하고. 네, 음, 뭐 이제 그런 경우였겠죠? 잘 모르겠어요. 지우셨네. 아무튼 이런 일이 있었고요. 저는 <laughs> 광고가 떨어졌고 렌즈는 에이에스한테 들어갔고 삼 년 만에 이런 리뷰도 달려봤고 지우셨지만, 어, 제가 이제 하반기에 또 얼마나 잘 되려고, 음, 이런 일이 있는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하나하나 하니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지? 되게 사진관 매출은 괜찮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일이 <laughs> 약간 신기하고 약간 재밌어요. 흥미로워요. 이제 그 렌즈는 어떻게 해결이 되는지는 목요일에 연락이 오면은 이번 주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리뷰가 지워졌다는 소리를 또 어제 많이 도와준 친구들에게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아, 아, 그 광고는 그래서 제가 기존에 했던 방식대로 할 거고 그걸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거에 대한 것도, 어, 나중에, 나중에 그거에 대한 것도 제가 막 게으르지 않게 이번에 정리를 하면은, 어, 같이 일요일이나 토요일에 영상에, 다음 영상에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피곤함이 확 사라지네. 네. 그러면은 오늘 하루 너무 아침이긴 한데 저녁에 보실 수 있으니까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